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1인 가구 증가와 감염병 확산에 따른 의료 서비스는 물론 각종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정책이 절실한 시점인데요. 지난 20년간 관주도형의 복지제도가 사회적 인프라로 감당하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특히 공공복지 돌봄 서비스는 아직 세계 수준과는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현재의 복지제도를 극복하고 전문성을 향상시키며 복지 서비스의 총사령탑 역할을 하고 있는 곳이 바로 사회서비스원입니다. 전국 17개 시도 중 2018년 전국 최초로 만든 복지협치 기본조례를 바탕으로 광주형 복지모델 구축을 위해 출범한 광주사회서비스원의 활동이 눈에 띕니다.
복지급여와 서비스 대상이지만은 돌봄이 충분하지 못해서 추가 서비스가 필요한 경우, 그리고 자격 기준은 부합하지만은 정보라든가 이런 거를 인지하지 못해서 복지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경우, 마지막으로 사회복지 서비스를 신청한 후에 대기 기간 동안에 서비스가 필요한 경우가 복지 사각지대가 발생하는 경우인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 사회서비스원이 여러 가지 어떤 그 대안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복지 증진 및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복지 서비스, 즉 가사, 간병, 보육 서비스와 저소득 가정 아동, 장애인 관련 활동 등으로 폭넓고 다양합니다. 특히 기존의 사회복지 제공기관의 공공성과 투명성을 높이고 종사자들의 근무 환경을 개선하고 전문성을 높여 이용자의 서비스 만족도를 끌어올리는 미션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국공립시설 등을 지자체로부터 위탁받아 운영하고 있는 것은 물론 서비스원 종사자의 근무 환경과 처우 개선을 통해 양질의 일자리 제공과 체계적인 교육 훈련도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돌봄, 행복한 일자리라는 슬로건 아래 요람에서 무덤까지의 영세부터 사망하실 때까지 돌봄이 필요한 영역이 저희 서비스원의 업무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밖에 최중증 발달장애인들을 365일 케어하는 최중증 융합돌봄지원센터와 노인을 위한 틈새 돌봄과 지킴이 등 종합 재가 서비스도 활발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광주 서비스원은 이를 위해 스스로 역량을 높여 나가고 있습니다. 9개 분야 130명의 현장 전문가들이 노사민정 협의체를 구성해 올해 중점 사업인 돌봄 서비스 공백을 위한 대응에 적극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
사회복지사라든가 그다음에 보육교사, 그리고 요양보호사 이런 분들을 신청하신 어떤 가정에 방문 서비스를 제공해서 가사 지원이라든가 안부 확인이라든가 이동 지원 등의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긴급 돌봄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긴급돌봄은 소득 수준과 관계없이 저희들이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질병이라든가 사고, 다시 말해서 일반 긴급돌봄 신청은 중위소득 120% 이하의 분들에게 제공을 하는 게
광주사회서비스원의 최종 목적지는 시민이 행복한 곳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 행복주머니를 가득가득 담아서 150만 시민 중에서 돌봄이 필요하신 어떤 그 분들에게 가장 만족한 복지의 만족도를 높여주는 게 광주광역시 사회서비스원의 400여 임직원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고, 이런 부분들을 조기에 달성하고 안정화시킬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민관정 협의체와 협업해 광주형 특화 복지 모델을 마련하고 시민들에게 최상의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오늘도 쉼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호남 신홍관입니다.